안녕하세요. 인생 아나운서 김영숙입니다. 오늘은 카톡에 친구들 생일 표시를 안 뜨게 하는 방법, 그리고 내 생일이 친구들에게 보이지 않게 설정하는 방법, 내 생일 정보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나와 있는 카톡 있죠? 카톡을 터치를 해줍니다. 카톡을 실행하는 거죠. 네, 그러면 저는 화면이 잠겨 있습니다. 카톡 비밀번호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이 열렸죠. 먼저 친구들 생일 표시를 없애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 피씨 버전 모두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러면 모바일 버전에서 친구들 생일 보기 안 보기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모바일 버전부터 할게요. 카톡 어플을 실행했습니다. 실행해서 네, 여기 설정 부분 나와 있죠. 설정. 네, 프로필 화면에 설정을 눌러줍니다. 톱니바퀴 모양이죠. 설정을 누르고 나서 친구 관리 여기 있죠. 빨갛게 동그라미 친 곳, 네, 친구 관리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화면을 올리세요. 화면을 올리고 내리고는 손가락으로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내려오고요. 올려주고 여기에서 생일인 친구 보기 있죠. 네, 이 화면에 생일인 친구 보기 이것들 터치를 해주면 됩니다. 왼쪽을 터치해주면 화면이 꺼졌죠. 이러면 친구 목록에서 친구 생일의 정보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회색일 때는 다시 한번 터치해주면 친구가 생일이면 이것이 통해서 알려줍니다. 네, 나가는 방법은 이렇게 화살표 눌러서 나가시면 내 생일을 안 뜨게 설정하는 방법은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되고요.
내 생일 친구들한테 알리고 싶지 않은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내 아이콘 프로필을 터치를 합니다. 내 아이콘 프로필 어디 있어요? 네, 카톡 실행하면 여기 저는 김영숙 무비 인생 아나운서 여러분들 이름이 나오죠. 이것들 터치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떠 있는데요. 화면 상단에 또 뭐가 있어요? 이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네, 톱니바퀴를 눌러주시면 돼요. 터치해 볼게요. 네, 그런 다음에 화면을 다시 한번 올려주세요. 네, 화면을 올리면 생일 알림 나와져 있죠? 생일 알림. 내 프로필에 생일 아이콘을 표시하고 친구에게 친구 목록을 통해 내 생일 소식을 알려주고 한다 써 있는데, 알려주고 싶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란색 불이 들어와 있고요. 알려주기 싫다, 내 생일 공유하기 싫다. 그러면 이렇게 꺼주면 됩니다. 그럼 내 생일을 알 수가 없는 거죠. 뜨지 않죠. 네. 얘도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그러면 내 생일 정보를 변경하는 방법 있죠. 우리가 네이버를 통해서 카톡을 가입을 했건 아니면 다음 다른 사이트를 통해서 카톡을 가입했는데 거기에 음력하고 양력하고 생일 세는 방법이 틀려요. 그렇죠? 그래서 엉뚱하게 생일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내가 실제로 생일을 세는 방법을 어떻게 설정을 할 수 있을까요? 네, 화면을 카톡 어플을 설정한 다음에 설정을 누릅니다. 여기 화면 상단에 설정. 네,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편집, 친구관리, 전체 설정이 나오는데 여기서 전체 설정을 터치를 해줍니다. 전체 설정 터치해줬죠. 그러면 중간쯤에 뭐가 있어요? 개인 보안, 자물쇠로 잠겨져 있죠. 근데 여기서 개인 보안을 터치를 해주면 돼요. 개인 보안 터치해줬죠? 화면을, 화면 상단에 보면 뭐가 있냐면 카카오 계정이 있습니다. 네, 카카오 계정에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계정. 카카오 계정을 터치를 했어요. 그러면 김영숙 무비 인생 아나운서가 나오고 내 정보 관리가 나옵니다. 내 정보 관리 터치해 줍니다. 그러면 회원님의 소중한 정보를 위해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으시면 그거 누르시면 되고요. 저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확인. 네, 그러면 화면 중간에 뭐가 나왔어요? 생일이 나왔죠. 성별도 나왔고 바꿔줄 수 있어요. 여기에서 무엇을 터치해 주면 돼요? 생일을 터치해 줍니다. 그러면 생일을 알려주세요 있죠. 화면을 이 부분을 만져주면 되는데요. 천구백칠십일 년 눌러주면 이렇게 자기 연년에 맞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일 년생이니까 천구백칠십일 년을 터치를 하고요. 제가 주민등록상에는 사월 이십육일이고 실제 생활, 실제 생일은 이월 사일입니다. 근데 주민등록상 생일을 하기 위해서 사월을 눌렀고요. 이월 사일인데 사월 이십육일. 네. 숫자를 터치를 하면 달력이 나옵니다. 그리고 음력인지 윤달인지 터치를 해주면 되겠죠. 전 윤달은 아니고요. 음력으로 해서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내 생일이 변경이 되는 거죠. 확인. 네. 사월 이십육일. 이렇게 해서 내 생일 정보를 잘못 입력했다. 다른 사람들에게 바르게 알려줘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알려주면 됩니다. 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요. 카톡 하면 나 혼자 보기, 보고 싶은데 제가 없는 사이에 핸드폰을 놓고 갔을 때 누가 저의 카톡 내용을 볼 수도 있겠죠. 사진도 보고. 그런 게 싫으시죠? 그러면 카톡 화면을 잠글 수 있습니다. 카톡 화면은 어떻게 잠글까요? 네, 카톡을 이렇게 실행한 다음에 화면 상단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설정을 눌러줍니다. 네, 설정. 그리고 이번에는 전체 설정을 눌러줍니다. 전체 설정. 네. 전체 설정을 눌렀죠? 그러면 화면을 네, 여기서 개인 보안, 잠금 열쇠 요거들 터치를 해줍니다. 터치. 그러면 화면 잠금 표시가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화면 잠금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네, 한번 눌러볼게요. 저는 비밀번호를 이렇게 잠가 놨어요. 그러면 잠금을 해제하고 싶다. 그러면 비밀번호를 다시 눌러줘야 되겠죠. 비밀번호는 사용 안 함이 있고 비밀번호가 있고 사용 안 한 비밀번호 패턴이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방법도 있고요. 여기서 중요할 점은 중요한 점은 이겁니다. 비밀번호 또는 패턴을 잊어버린 경우 앱을 삭제하고 재설치해야 하며 재설치할 때는 기존의 대화 내용은 삭제됩니다. 비밀번호 패턴 잊어버리면 절대 안 되시겠죠. 저는 비밀번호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싶으면 변경 버튼 눌러서 다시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아니면 패턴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패턴을 눌러주면 되겠죠. 네. 근데 네, 여러분 봐도 상관이 없겠죠? 계속 네, 패턴으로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확인. 네. 그러면 이렇게 바꿔줬고요. 다시 카톡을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바탕화면에 있는 카톡을 터치를 해봅니다. 그러면 카톡 화면이 잠겼죠. 그러면 패턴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러면 내가 카톡의 내용을 볼 수가 있겠죠. 전 육십구 개의 카톡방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내 카톡을 보지 못하게 이렇게 잠궈 놓을 수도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